수술하기 전에 직접 듣고 가세요. 절개법 중 가장 예쁜 절개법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개봉박두 성형 더보기. 안녕하세요. 더성형외과 김재우 원장입니다. 저는 가슴 축소, 가슴 거상, 흔히 말해서 처진 가슴 수술에서는 거의 대부분 수직절개 가슴 축소 수술 방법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제가 알기로는 아직도 뭐 미국에서든 한국에서든 O자 절개의 사용 비율이 훨씬 더 높다고 알고 있습니다. 제가 수직절개 가슴 축소 수술 방법을 가장 좋아하는 이유 한 가지만 꼽으라 그러면 당연히 흉터입니다. 흉터의 길이가 수술 후 만족도에 굉장히 큰 영향을 미친다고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흉터가 길게 남는 O자 수술 방법보다는 흉터를 최대한 줄이면서도 가슴 모양을 예쁘게 만들 수 있는 수직절개 방법이 훨씬 더 유리하다고 생각을 하고, 또 흉터가 작게 조금 더 짧게 남는다는 것은 수술 후에 환자가 회복하는 데도 훨씬 더 도움이 될 수 있겠죠. 우리 피부에는 고유의 수축력이 있습니다. 가슴 조직을 적당히 잘 줄여주면 거기에서 남는 피부는 어느 정도 수축을 해서 쭉 줄어들 수 있게 됩니다. 그거를 잘 이용해 주는 방법이 수직절개를 이용한 가슴 축소 수술 방법이고요. 그냥 일단은 남는 피부를 이렇게 잘라내 주는 것이 O자절개 방법입니다. 실제로 O자절개의 가슴 밑선 쪽에 생기는 흉터는요, 흉곽이 넓으신 분들은 이 안쪽부터 바깥쪽까지 다 하면 한쪽에 이십 센티미터 정도 될 거예요. 그게 결코 작은 흉터는 아니라고 생각을 하고, 줄이도록 노력하는 과정에서 신경 쓰고 고민하는 만큼 환자들은 이 긴 흉터를 피할 수 있다는 것이 제가 생각하는 수직절개 가슴 축소 수술 방법의 가장 큰 특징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얼마든지 모유 수유는 가능합니다. 저희가 수술할 때 유선 조직에 대해서 저희가 잘라내는 것이고, 유두와 유선 조직을 이어지는 유관을 최대한 보존을 해주고 유두 주변에 있는 일정 부분의 유선 조직을 충분히 좀 남겨두기 때문에 수술 후에도 모유 수유하는데 큰 지장이 없다고 생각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는 그런 면에서도 수직절개가 조금 더 유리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가슴이 이렇게 있는데 보통은 이제 밑으로 다 처져 있고 윗가슴이 좀 꺼져 있잖아요. 우리가 수직절개를 줄인다는 거는 밑에를 요렇게 모아줘서 줄이는 건데, 요렇게 모았을 때 윗가슴이 좀 올라가겠죠. 그래서 약간 그런 식으로 도움을 줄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반대로 O자절개 같은 경우에는 밑으로 잘라내면서 이 수직절개가 위로 좀 밀어주는 효과를 밑으로 약간 분산시키기 때문에 그런 면에서도 제가 봤을 땐 수직절개가 조금은 더 장점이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어떤 환자든지 수직절개로 대부분 다 가능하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가슴이 굉장히 크든 아니면 처짐이 굉장히 심하든 얼마든지 수직절개로 줄일 수 있으니까 가능할까? 가능하지 않을까? 그런 걱정은 접어두셔도 될 것 같습니다. 많은 분들이 이 수직절개 흉터마저도 굉장히 걱정하시는 분들이 많을 겁니다. 그리고 제가 실제로 상담해 드리는 분들도 걱정을 많이 하시고요. 하지만 수직절개 가슴 축소 수술 방법은 굉장히 장점이 많은 수술 방법이기 때문에 수술이 딱 끝나면 일단 좋아하시는 것이 일 번, 별로 안 아프다. 이 번, 가벼워진다. 가벼워지는 거는 수술 끝나고 아무리 붕대 감겨 있어도 그건 다 느낄 수가 있거든요. 그리고 삼 번은 가슴의 전체적인 실루엣, 가슴의 라인이 훨씬 더 작아지고 예뻐져 있기 때문에 그 다음부터는 흉터에 대한 걱정은 크게 안 하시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흉터라는 거는 요즘은 관리할 수 있는 방법, 치료할 수 있는 방법들이 굉장히 여러 가지가 나와 있고 병원에서 관리를 꾸준히 적극적으로 잘 해드리기 때문에 흉터에 대한 걱정은 조금 내려놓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저희 채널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